자, 수도권 때문에 강원도도 힘들어졌다는 건 뭐 풍선 효과 같은 걸 얘기하려고 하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지난 여름이었는데요.
오.
휴가철 막바지인 팔월 이십팔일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. 바로 양양에서 해변 술파티가 좀 이어졌다는 겁니다. 해변에는 젊은이들로 북새통을 이룹니다. 폭죽을 쏘고 모닥불까지 피웠습니다. 수백 명이 모여 술판이 벌어지고 거리두기는커녕 마스크를 제대로 쓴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. 수도권 등 전국에서 몰려든 사람들로 주말마다 이 같은 모습이 되풀이되고 있는데 주민들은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요번 주말에도 대단했죠. 네. 외부에서 들어오신 인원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음. 해변에만 한 오백 명 이상 쪽에서 블루투스 스피커 사람 몸만한 거를 네. 막 틀어놓고서 막 하는데 경찰분들이 와서 뭐 제재도 해보고 했는데도 잠깐.
양양 지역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적용하고 있지만 오 인 이상 사적 모임은 금지된 상태입니다. 하지만 젊은 층을 중심으로 원정 유흥을 즐기기 위한 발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주민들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해 계도를 해도 잠시뿐이었습니다.
와, 진짜 보고 있는데 뭐 완전 엉망진창 그 자체인데 뭐 거리두기 이런 거 제대로 지키지도 않았죠?
네, 그 거리두기가 지켜지지 않는 건 당연하고요. 아침까지 이어지는 소음 피해도 컸습니다. 예, 주말에는 이 같은 모습이 되풀이됐던 건데요. 당시 양양 지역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적용됐었는데 이제 불과 한 달 전인 칠월만 하더라도 사 단계를 시행하고 있을 때였습니다.
음, 그러니까 서울에서 못 노니까 이제 원정을 간 거군요.
예, 뭐 사실 양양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지난 팔월 초에는 강릉 주문진의 한 대형 호텔에서 마스크도 쓰지 않고 풀파티를 벌이다가 현장에서 적발된 적도 있는데요. 숙박업체가 이 풀파티 참석자 명단을 내놓지 않아서 참석자들에 대한 행정조치조차 하지 못했던 적도 있습니다.
젊음을 좀 발산하고자 하는 게 이제 생리잖아요.
그렇죠.
에너지가 넘치지 않습니까?
네,
근데 일 년 반 이상을 그냥 억압당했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아, 좀 즐겨보자는데 수도권은 안 되니까 좀 그 삼 단계 이하로 낮은 데로 찾아가는 거죠.
네. 그렇죠. 또 잘 찾아가지고.
원정으로, 뭐 바닷가로 가고.
네.
젊음을 발산한다는 측면에서는 아, 약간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지만 자제가 필요하고 타인에 대한 비-, 배려가 필요하다는 측면에서 마스크, 손 씻기만 잘하면 되는데 예, 그런 것만 좀 잘 해가지고 젊음을 발산하는 거는, 어, 좀 어느 정도 양해를 우리가 국-, 사회적으로 합의가 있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 네.